3, 2, 1. 야! 이럴 줄 알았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게임을 하고 있어? 하여간 방학 내내 게임만 하고 좀 있으면 방학 끝났다는데 어떡하려 그래? 빨리 자, 빨리! 방학이 얼마 안 남았다고? 아씨, 방학이 2주밖에 안 남았잖아! 아씨, 벌써? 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아, 학교 가기 싫어. 아, 나 차라리 좀비 떼가 나타나서 우리 학교를 덮쳐버렸으면 좋겠다. 아씨, 아, 왜 우리 학교는 안 오는 거야? 그럴 일은 없겠지? 아, 잠이나 자자. 짠다. 아유. 뭐야? 어디야 여기? 어? 뭐야, 내 얼굴 어디 갔어? 뭐야? 아! 이상해 여기. 좀비야! 어!
안녕.
진짜 좀비가 나타났어. 아니, 내가 좀비가 우리 학교 덮치라고 해가지고 진짜 좀비가 나타난 거야? 미쳤다 미쳤어. 씨. 운동장에 아무도 없어. 어, 뭐야, 저기 애들 지금 싸우고 있어. 진짜 좀비야. 진짜야 이거. 이거 현실이야. Oh my god. 좀비를 죽이러 가겠어. 1번 총. 죽어. 시끄러. 2번. 아, 창문. 아, 이걸로 막는 거구나. 아하! 휘두를 수도 있어. 어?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 3번. 아, 책상. 역시 난 힘이 세. 책상을 들고 댕겨. 나 이런 사람이야. 4번. 야구 빠따. 야, 이씨. 그럼 오기만 해봐. 이걸로 아주 그냥 홈런을 쳐주겠습니다. 5번. 의자. Chair shot. Chair shot. 6번. 이거 뭐야? Help. 살려주세요. Help. Help 살려주세요. 핵이 안 떠? 아, 그건 총소리 시끄러워 죽겠네 이거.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총을 쏴 지금 여기. 아이씨. 7번. 돈 줄게 살려줘. <laughs> 좀비가 가까이 오면은 돈 줄게 살려줘 이래? 좀비가 돈이 필요한가? 8번. 주먹. 9번. 아, 화살. 자, 좋았어. 여기 있으면 안 돼. 내려와. 야이씨. 뚫어 뚫어. 아, 사주는 게 딱 해야 된다. 천천히 딱 봐주는 거야.
안녕.
어, 좋아. 오히려 좋아. 한 번에 내려왔어. 오히려 좋아. 어, 저기 건물 있다.
밖에도 이미 다 점령했나봐. 엄마! <laughs> 엄마! 뭐야, 왜 길 막고 있어? 나와! 밖에 나왔는데 밖에 이미 다 막아버렸잖아, 여기를. 왜 우리 구조하러 안 오냐고. 밖에 상황을 봐야겠어. 아, 나도 이렇게 가는 건가. 이 평화로웠던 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됐지? 이 와중에 하늘은 이쁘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 아! 뭐야, 씨, 누가 밀었어? 아무도 없는데? 너는 내... 아! 어? 뭐야? 얘는 왜 얼굴 있어? 뭐야? 야, 너 왜 얼굴 있냐? 아, 눈코입이 있어, 씨. 아, 눈코입이 없는데. 쟤가 내 얼굴 뺏어갔어. 내 얼굴 내놔. 야, 씨, 내 얼굴 내놔. 씨. 총. 내 얼굴 내놔라고. 아우, 좀비 비켜, 씨. 거슬려, 씨. 내 얼굴 내놔. 도망가죠, 도망가죠. 얼굴 뺏어야 돼. 어디 갔어, 내 얼굴? 어? 내 얼굴. 잠깐, 얘도 얼굴 있잖아. 야, 얼굴 내놔. 죽어! 책상, 책상. 좀비는 좀 나와, 이씨. 얼굴 뺏어야 돼. 밀어! 죽어! 아씨, 아무도 못 지키잖아. 내가 이렇게 약하다고? 아씨, 내가 좀비가 돼가지고 다 물어버릴까? 어! 보스야! 보스!
안녕.
아, 나와! 씨, 보스 잡아야 돼. 총, 총, 총. 씨, 테이블. 죽어! 야! 죽으라고! 아, 보스는 피가 안 나나? Oh my god. 잠깐만. 활. 아니야. 어이, 보스! 돈 줄게! 야, 돈 줄게. 나한테 죽어줘. 돈 줄게. 나만 따라오냐고, 씨. 쟤 다 있는데. 아, 얘들아, 좀비 보스 있다고. 나 말고 때리는 사람이 없어, 씨. 때려, 빨리 얘 좀. 얘들아, 이 좀비 여기 보스 있다고. 뭐 하냐고. 야, 아니, 얘 안 보여? 나만 보여? 아씨. 야, 얘 있어라고. 이 것들이 진짜, 씨. 야, 다 죽어, 씨. 야, 죽어, 죽어, 죽어. 제발 죽으라고. 아, 저리 가, 이따 까르르 빠져. 잡았다. 뭐야, 이거? 오, 돈이야. 잠깐만. 장난하나, 이씨. 돈 필요 없잖아, 이게. 내가 돈 준다고 해도 받지도 않으면서, 이씨. 자, 돈은 주워야지. 남이 줍는 꼴을 내가 볼 수가 없지. <laughs> 이건 내 거야. 쓸모 없어도 언젠가 필요할 거야. 아, 맞아. 돈이 생겼으니까 이 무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무기 업그레이드 어딨어, 어딨어. 아까 옥상. 다시 옥상으로 가자. 무기, 무기. 우와, 씨. 이거 무기 뭐야? 이거 무기 장난 아닌데? 그래, 이 무기 해야겠다. 주세요. 아!
이런 씨. 아까 그 돈, 아씨, 돈이 쓸모가 없잖아. 어, 뭐야? 나 23,000원 있어? 잠깐만, 이거 쏠쏠한데? 잠깐만, 닌텐도를 사려면? 한 30만원만 더 있으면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좋았어! 벌어서 닌텐도를 사는 거야. 후후후후. 역시 난 천재라니까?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거 맞아? 탈출해야 나갈 거 아니야? <laughs> 나가야 닌텐도 사는 거 같긴 하지. <laughs> 좀비 다 때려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아! 아, 무시하는데? 야, 아니 뭐 좀비가 날 무시해. 야, 너 내가 누군지 죽어 씨. 감히 날 무시해? 내가 주인공이라고 날 물어 이씨. 그렇지, 일로와, 따라와. 내가 주인공이야, 따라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어, 뭐야, 또 보스 나왔어. 아이씨, 또 있어? 아니 보스가 몇 마리야? 나! 아씨, 뭐야, 아, 왜 이렇게 힘이 세? 아! 아! 살려주세요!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아! 아, 뭐야, 씨. 아, 꿈이었잖아. 아, 왜 이렇게 생생한 거야? 소름 돋아. 이상한데? 너무 생생해. 착각인가? 아, 아침이네. 아, 몰라. 잠이라도 자자. 아, 놀래라. 아.